십이월에는 매출이 한 천만 원 정도 발생을 한 것 같습니다.
아,
마진율이 그래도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남은 것 같아요.
육십 퍼센트. 야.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저는 지금 홍대 쪽에서 파티룸을 창업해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음.
파티룸을 예약할 수 있는 플랫폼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인가요?
홍대 대표 파티룸인 델핀 스튜디오로 가고 있습니다.
네.
음. 여기입니다.
아, 여기? 어.
네, 여기서 오 층이랑 루프탑만 사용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루프탑.
여기는 킹스크로스 카페라고 해서 해리포터 컨셉으로 일 층에서 사 층까지 꾸며져 있는 카페로 운영이 되고 있고, 그래서 오 층과 루프탑을 저희가 파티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오. 음. 음. 이거 사장님 차인가요?
아, 이거 진짜 이 차를 살려고 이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어, 저쪽 입구랑 또 다른 느낌이네요?
아, 네. 여기 파티룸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입장을 하셔야 돼요.
음.
네, 들어오시죠.
음. 건물 전체가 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쵸. 약간 해리포터 영화 속에 들어온 듯한 컨셉의 카페거든요.
어. 음.
그래서 저희는 이 해리포터 공간을 통해서 파티룸으로 올라갑니다.
음.
파티룸은 아무래도 고객들이 뭔가 와, 이런 공간이 나왔다라는 느낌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 찾아가는 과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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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고객들이 처음에 파티룸을 찾아올 때 뭔가 굉장히 신비한 느낌을 가지고 찾아올 수가 있어서.
음. 음. 오. 이곳인가요?
네, 맞습니다.
와.
네.
몇 평 정도 되나요?
여기가 지금 삼십 평 정도 되는 공간이에요.
삼십 평.
네.
와.
대형 파티룸이 많이 없어요. 네, 저희 파티룸 같은 경우는 삼십 명까지 이용이 가능.
오. 어떻게 이렇게 시작을 하시게 되신 거예요?
원래는 신천 쪽에서 파티룸을 운영하다가 이 공간이 다목적 공간으로 굉장히 좀 매력적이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음. 음.
그리고 그 당시에는 파티룸을 예약할 수 있는 플랫폼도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아가지고 이제 그것을 운영하면서 또 파티룸에 더 매력을 느껴서 직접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음. 음. 직장을 안 다니셨고, 어, 다니다가, 대단하시네요.
직장은 다녔었어요. 네, 스물아홉 살까지 회사를 다니다가 네, 서른 살부터 사업가의 꿈을 <laughs> 꾸고, 네, 지금 창업한 지 사 년 반 됐어요.
음, 음, 음. 오, 어, 지금 몇 살인가요?
아, 지금은 서른다섯이요.
서른네 살. 아, 엄청 동안이시네요.
네.
<laughs> 공간이 좀 궁금한데 소개를 좀 해줄 수 있을까요?
<laughs> 동굴 느낌의 좀 아늑한 느낌을 연출을 하기 위해서 벽을 보시면 다 직접 저희가 미장을 했습니다.
음, 음. 대단하시네요.
그래서 어, 단순히 이렇게 노란 조명으로 은, 그 포근한 느낌을 주는 게 아니라 이런 질감 자체가 굉장히 뭔가 좀 특별한 공간에 온 것 같은 느낌으로 연출을 했고요.
네. 음, 음, 음. 네네네.
네.
파티룸이 숙박이나 이런 것도 가능한 건가요?
네. 아, 숙박은 어렵습니다. 잠이 오시는 분들은 그냥 의자에 앉아서 쪽잠을 주무시거나 소파에서 쪽잠을 주무시는 정도고, 저희는 이제 숙박업이 아니기 때문에 칫솔이라든지 수건이라든지 이런 숙박에 관련되어 있는 도구는 전혀 제공하지 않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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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사람들이 많이 오나요?
이공삼공 여성분들이 정말 많이 방문을 해주시는데, 여기 가운데 보시면 메리 크리스마스 패키지입니다.
음, 음, 음,
이렇게 패키지 상품을 준비해서 생일 파티 패키지도 있고요, 돌상 패키지도 있고요, 메인 존을 계속 컨셉을 바꿔가면서 행사에 맞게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좀 행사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음, 오, 오, 음,
네, 그래서 많이 방문을 하시고, 친구들과 프라이빗하게 즐기고 싶은데 모텔이나 호텔을 가기에는 조금 어렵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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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온전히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 파티룸이나 스튜디오를 많이 빌려서 네, 파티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음, 음,
이 공간에서 좀 예쁜 사진을 많이 건져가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 이제 스튜디오처럼 좀 연출을 해 놓은 거예요.
아, 예.
그래서 여기는 화장대로 컨셉을 잡고 연출을 한 공간이고, 이제 이쪽은 행거, 그리고 전신 거울샷도 요즘에 많이 찍으시기 때문에 전신 거울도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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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촬영이나 이런 것들도 가능할 수 있겠네요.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저희가 어, 촬영 도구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런 조명을 활용해 가지고 촬영도 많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아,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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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는 작은 방으로 따로 연출을 했고요.
오, 음, 네네.
이쪽은 바닥에 카펫이 깔려 있어서 좀 더 아늑하게 이렇게 오손도손 모여가지고 콘텐츠를 누리고 싶으실 때 이 방에 오셔가지고 신발을 벗고 들어가서 네, 이용을 합니다.
음, 음, 아,
모니터가 칠십오 인치, 축구 경기 시청한다든지 유튜브 이런 것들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여기서 이제 영상 같은 걸 보실 수도 있고요.
음, 음, 와, 네.
제일 중요한 건 여기 보시면 이제 노래방도 가능합니다.
오, 사장님 말고도 직원들도 있는 건가요?
네, 지금 같이 함께 하고 있는 팀원이 한 분 계시고, 그분도 함께 이제 이 공간을 관리하고 계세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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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희가 루프탑도 지금 운영을 하고 있긴 한데 눈이 많이 와가지고 촬영하기는 조금 어려워서 아쉽긴 한데 루프탑도 같이 이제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네네. 음, 어, 성수기나 비성수기는 언제쯤일까요?
연말, 어, 사람들이 많이 모이려고 하는 연말에 이제 극성수기로 저희는 생각을 하고요.
음,
그 시기를 제외하고는 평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럼 평소에는 좀 잘 되나요?
네네.
어떻나요?
평소에는 극성수기만큼 되진 않아요. 그러니까 극성수기는 매출이 세 배 이상 뛰기 때문에 평달에는 많이 되진 않지만 그래도 월 수익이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네네. 음, 아, 괜찮다.
네.
어, 창업 비용이 좀 궁금하거든요.
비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거의 셀프로 진행을 했는데요.
음,
약 삼천만 원 정도 모니터라든지 싱크대라든지 이런 것들을 세팅하는데 좀 비용이 들어가서.
어, 아, 집기나 이런 것들. 아, 그런 것들이 다 합쳐서 삼천만 원 정도 들었다.
네, 그래서 네네, 맞습니다.
월세나 이런 것들은 좀 어떻게?
그럼 여기 월세가 원래 삼백만 원이에요. 이 파티룸은 굉장히 특수하게 건물주분과 이제 같이 투자를 해서 만든 파티룸이라 월세 혜택을 조금은 봐주셔서 예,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오, 음, 음,
원래 보증금은 한 오천만 원 정도로 알고 있어요.
오, 토탈 한 일억 정도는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되네요.
네네, 맞습니다.
어, 손익분기 혹시 이루어졌나요?
시작한 지 육 개월 정도 됐고요.
음,
아직 손익분기는 그래서 달성하지 못했는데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회수를 한 것 같습니다.
음, 어, 육 개월인데 사십 퍼센트 정도 달성을 하셨으면 이게 좀 잘한 건가요? 아니면 어떤 건가요?
저희가 성수기가 끼어 있어서 좀 빨리 손익분기를 채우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음, 음,
어, 그냥 평균 정도의 속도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매물 찾는데 모든 사람들이 좀 어려워하잖아요. 좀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네네. 월세나 이런 부분들도 중요하지만 파티룸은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모이시다 보니까 소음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소음 문제에 자유로운 공간인지, 파티룸의 특성상 고객분들이 찾아오시는 구조예요.
음, 어,
지나가다가 들어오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너무 역세권이 아니라도 크게 음.
네네네.
상관은 없습니다.
어, 매물을 찾을 때 좀 추천해 줄 만한 이런 플랫폼이 좀 있을까요?
저는 주로 이제 네이버 부동산, 거기서 발굴하실 수 있는 매물만 해도 충분히 이제 list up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공간은 무조건 방문을 해보셔야 돼요.
음, 어, 음,
네, 누수가 발생하는지 여러 가지 저희가 집을 구할 때 체크하는 모든 포인트들을 음. 꼼꼼하게 체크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에피소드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저희가 사실 대형 파티룸을 운영한 게 처음이에요. 작은 공간들만 컨셉을 잡아서 이제 만들어 왔다 보니까 아, 큰 공간을 채워나간다는 게 정말 쉽지 않구나 라는 부분들을 많이 느꼈고요.
음, 음, 음,
아이템 같은 경우도 당근마켓을 많이 활용해서 굉장히 양품의 그 제품들을 좀 저렴하게 소싱해서 창업 비용을 낮추고자 음.
오, 음.
처음에 창업할 때는 거의 하루에 세 건씩은 당근을 띄웠던
조금 더 재밌을 만한 이런 좀 에피소드는 없나요?
손님들이 술을 이렇게 잘 드실 줄은 몰랐다라는 생각이 들었. 여섯 분이 대관을 하셨는데 이 큰 공간을 소주를 몇 잔을 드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과연 여섯 명만 온 건가라는 의심이 들 정도로 <laughs> 굉장히 술을 마시, 많이 드시기도 하고요.
어, 명당 비용이 책정되는 건가요?
네, 지금 명당 비용이 책정이 되는 건데 저희가 기준 요금이 있어요.
아, 음,
여덟 명까지는 기본 요금으로 받되 그것부터 이제 인원이 한 명씩 추가가 되면 한 분당 뭐 만 원씩, 만 오천 원씩 이렇게 추가로 금액을 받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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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추가적으로 뭔가 생일 파티를 하고 싶, 싶으시다거나 아니면 돌잔치를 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면 그런 패키지 비용을 또 별도로 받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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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힘든 부분이나 어려운 부분이 있을까요?
공간대여 사업의 가장 큰 리스크 중에 하나가 고객님들께서 이 공간에서 만약에 어떤 안전사고를 당하셨을 경우에 저희가 함께 책임이 있다라는 부분들이 있어서 고객님들이 안전하게 스-, 사용하실 수 있도록 체크하는 게 좀 쉽지가 않은 부분들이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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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청소 인력이 구해지지 않을 때는 저희가 직접 와서 청소를 하고 세팅을 다 해야 되는 항상 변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긴장을 놓고 대관을 할 수는 없다.
음, 음, 음,
약간 이런 애로사항이 좀 있습니다.
음. 홍보는 어떻게 하시나요?
초기에는 방문해주신 분들에게 이제 블로그 작성을 많이 부탁을 드렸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리뷰 이벤트를 많이 진행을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네이버라든지 어, 스페이스 클라우드라든지 공간 대관을 주로 하시는 분들이 이용하시는 플랫폼에서 사진, 사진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는 거, 그리고 고객이 요청이 들어왔을 때 신속하게 씨에스를 해드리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결국에 이제 입소문을 타고 서서히 고객들이 많이 늘어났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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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매출과 순이익, 마진이거든요. 최대 매출 공개 가능한가요?
음, 처음에는 지인들을 다 데리고 와서라도 예약을 유치를 하고, 음. 그래서 겨우 이제 월세를 이제 낼 수 있을 정도의 매출이 났었는데 입소문이 퍼지고 극성수기에 접어들면서 십이월에는 매출이 한 천만 원 정도 발생을 한 것 같습니다.
어, 음, 아,
마진율이 그래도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남은 것 같아요.
육십 퍼센트. 야, 이 사업을 통해 가지고 이루고 싶은 좀 목표가 있을까요?
최근에 이제 연구를 하고 있는 부분은 공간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청소라든지 아니면 출입 문제에 대해서 고객 관리에 대해서 크게 애로사항을 느끼지 않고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서 뭔가 편하게 대관을 하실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 중에 있고요.
음, 음, 음,
그게 개발되면은 관리가 어려워서 잠겨있던 공간들이 열리고 이 도심의 많은 공간들을 더 음.
음.
유의미 있게 활용할 수 있는 어, 세상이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파티룸을 해보고 싶은 분들이 계실 텐데 그분들에게 팁 같은 게 있을까요?
네네. 처음에는 굉장히 작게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파티룸의 매출에서 가장 큰 비용으로 발생하는 게 월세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월세는 저렴하면서 뭔가 공간은 창업자들께서 꾸미실 수 있는 컨셉을 잡을 수 있는 음.
음,
그런 괜찮은 그 매물 탐색을 하시는 시간에 많은 투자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음, 음,
그리고 실제로 이 공간에서 고객들이 어떤 걸 느낄 수 있는지를 직접 이 공간을 활용해 보면서 연구를 하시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저희는 실제로 창업을 하면은 그 창업 공간을 사무 공간으로 임시로 씁니다.
음, 음,
그래서 저희가 그 공간에 계속 머물면서 어떤 것들이 불편하고 어느 시기에는 춥고 덥고 그런 것들, 시설에 대한 어떤 이해도 많이 가져가는 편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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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희가 직접 써보고 느꼈던 부분들을 보완해서 고객들에게 오픈하는 거죠.
아, 자, 마지막으로 홍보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홍대입구역 어, 인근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음. 이렇게 대형으로 많은 분들이 모이실 수 있는 공간은 사실 쉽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어, 많은 인원들과 함께 파티 형식으로 소음 걱정 없이 즐기시고 싶을 때 음. 저희 파티룸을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음,
저희가 뭐 노래방 시설이라든지 음향 시설이라든지 조명이라든지 또는 그 특정 행사에 맞는 부가 서비스를 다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음.
음, 음.
그리고 저희 팀원이 이제 플로리스트 출신이에요.
어,
그래서 여러 가지 데코레이션에 대해서 인사이트가 있는 팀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방문해 주시면 만족스럽게 시간을 보내고 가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네.
네, 뚜잡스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